신은 지식의 나무에 관하여 우리의 첫 부모들에게 지시했고 그들은 사단의 몰락과 그의 제안을 듣는 것의 위험성에 대해 충분히 알고 있었다. 그는 그들에게 금지된 과일을 먹는 힘을 빼앗지 않았다. 그는 그들을 자유로운 도덕적 인격으로 남겨 자신의 말을 믿거나 그의 계명에 복종하고 살거나 혹은 유혹자를 믿고 거역하고 소멸하게 했다. 둘 다 먹었고 그들이 얻은 위대한 지혜는 죄에 대한 지식 그리고 죄의식이었다. 그들을 둘러싼 빛의 덮개는 곧 사라졌고 죄책감과 그들의 신성한 덮개를 잃은 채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았고 그들은 노출된 형태를 덮으려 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조사하게 하시지 아니하시니 그때는 그들이 복면을 한 사탄에게 노출되리라. 그는 그들이 과일을 만지지 않으면 완벽하게 안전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우리의 첫 부모는 그들이 생각한 대로 뱀의 말을 믿기로 선택했지만 그는 그들에게 그의 사랑의 징표를 주지 않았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복과 이익을 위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먹을 것과 보는 것을 좋게 하시는 모든 것을 주셨다. 눈으로 바라보는 모든 것은 아름다웠지만 이브는 뱀에게 속아 심지어 하나님처럼 그들을 지혜롭게 할 무엇인가가 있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대신에 그의 선행을 철저히 불신하고 사단의 말을 소중히 여겼다. 아담의 범죄 후에 그는 처음에 그가 새롭고 더 높은 존재로 부상하는 것을 느꼈다고 상상했다. 그러나 곧 그의 위반에 대한 생각이 그를 겁에 질리게 했다. 온화한 기운의 공기는 그들을 차갑게 하는 것 같았다. 두 사람은 죄의식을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 욕구, 영혼의 나체를 느꼈다. 달콤한 사랑과 평화, 그리고 행복과 만족감을 주는 행복은 그들에게서 없어져 버린 것처럼 보였고 그 대신 그들이 이전에 결코 경험하지 못했던 무언가가 그들을 덮쳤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처음으로 그들의 관심을 외부로 돌렸다. 그들은 옷을 입지 않고 하늘의 천사들과 같이 빛으로 덮여 있었다. 그들을 안치한 이 불빛이 사라졌다. 그들이 깨달은 나체의 부족과 나체의 느낌을 달래기 위해 그들은 자기들의 형체를 감추려고 하였다. 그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눈과 옷을 입지 않은 천사를 만날 수 있었을까?
그들의 범죄는 이제 그들 앞에 있다. 그들의 신의 표현 명령 위반은 더 명확한 성격을 띈다. 아담은 이브가 자기 곁을 떠나고 뱀에게 속는 어리석음을 비난했다. 그들은 둘 다 그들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이 그들의 불복종을 용서하실지도 모른다고 우쭐대며 결국 그들의 형벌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이다.